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태연님 안녕하세요. 시훈님 안녕하세요. 정, 성진우님 안녕하세요. 오공님 안녕하세요. 서당님 안녕하세요. 스텔라님 안녕하세요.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어, 이 방송은 원피스 뽑기 방송이고요. 한, 한 십 분? 짧게 한 십 분 정도만 진행될 것 같고, 어, 잠깐 쉬었다가 한 여덟 시쯤에 폭렬 방송으로 돌아올게요, 저는. 네, 원피스는 뽑기만 하고 끌 겁니다. 쿠마가와님 안녕하세요. 뚜두두두두두두. 익현님 안녕하세요. 오연차 극이. 오. 도희님 안녕하세요. 딴딴딴. 저번에 제가 빨간머리 해적단 샹크스일당 뽑기 실패했었는데, 원래 이번에 패스, 뽑기 패스하려고 하다가 사 회차에 보석 한 개라서 아, 이것만 돌려볼까? 그래서 한번 방송 켜봤습니다. 게임초원님 안녕하세요. 딴딴딴. 상철님 안녕하세요. 뚜뚜뚜뚜루루. 따라라라라. 빰빰빰빰빰빰. 저녁 먹었어요, 방금. 식사하고 바로 켰어요. 아, 좀 쉬다가 여덟 시쯤에 폭렬 방송 켜려고 했는데 그 전에 잠깐 켰습니다. 아니, 오늘 뽑기만 하고 트레저는 그 여덟 시쯤에 폭렬 방송 올 거예요. 디제이 킴님 안녕하세요. 뚜뚜뚜뚜루루. 키돌님 안녕하세요. 뚜두두 뚜두두두두두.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가자.
추천 캐릭터. 야, 제발. 아, 저번에 이거 못 먹었는데. 아, 요거 제발 나와라. 요거 아니면 승빈님 안녕하세요. 뭐, 로 나와도 좋고, 어, 루피 나와도 좋습니다. 근데 이번에 라인업이 제가 없는 게 좀 많아갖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원피스 트레저 크루즈 지금 뽑기 연출이 추가돼갖고 뽑을 때 좀 재밌어졌거든요. 그리고 개체 정보 보면 음, 내일 새로 나오는 거 알아요. 근데 저는 더 존버했다가 루상인가? 그거 아니면 그, 스, 그 해적제 그 수염 있잖아요. 흰 수염? 그거 스고패스인가? 아무튼 그거 하려고요. 아, 나 샹크스일당 먹어야 되는데. 일 회차에 삼십 개, 이 회차 확률 상승, 삼 회차 스고 확정, 사 회차에 보석 한 개예요. 보석 한 개. 그래서 백삼십, 백삼십일? 어, 백삼십일면은 사 회차까지 돌릴 수 있어갖고, 이거 팔 회차까지 하기에는 조금 오버한 것 같고, 한 사 회차 정도만 해서 다음 스고패스 준비할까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보자크 삼십 날 나와요. 가자, 제발 샹크스. 어, 해적새 속수염 그거 뽑으려고요. 네. 네츠 캐피츠님 안녕하세요. 자, 우선 후딱 돌리고 갈게요. 연출 의미 없다고요? 기어포 때만 스고 확장. 음. 아, 근데 원피스 트레저 크루즈 뽑기 연출 그거는 조금만 수정해주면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그쵸? 뭔가 그 뽑을 때 연출 나오면 뭔가 확-, 뭔가 확정? 그런 거 조금 추가되면 좋긴 한데. 갑니다. 자, 우선 삼십 개. 아, 제발. 뭐야, 왜 바다가 이렇게 고요하지? 아, 뭐야, 왜 없어 아무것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근데 이거 스고가 그 두 배 막 이런 게 아니라 스고 잘 안 나올 것 같다. 독한 뽑기 연출이 훨씬 더 좋죠. 재밌잖아. 뭐야, 미중복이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역시 그 원피스는 <laughs> 스고 한 두 배나 세 배 때 뽑아야 되겠다. 확실히 스고가 잘 안 나와. 일반 뽑기는.
俺の仲間にな。
자, 이 회차 갈게요. 하나, 둘. 아니 뭐, 잠깐만, 원피스 기어 뭐 이런 연출 왜 안 나오냐? 와, 씨. 야, 꽝인데?
야, 이거 <laughs> 이거 잘 나왔으면 팔 회차 고민해보려고 했는데 이거 사 회차 종료해야 되겠는데? 자, 이번에 그래도 스고 한 장 나오겠네. 이게 거의, 거의 마지막 기회인 것 같다 보니까. 갑니다. 이번에 연출 나오겠네요. 어, 이제야 또 뭐 나오네. 아유 참. 이 꼬맹이 배타 있네. 기차 지나가고. 여기에서 샹크스 나와야 됩니다. 제발. 고양이 튀어나왔다. 기어 투. 아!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한 장? 어, 이러면 두 장이잖아. 나이스. 야, 야, 좋았어. 간다, 샹크스. 샹크스나 루피나 제발. 셋, 넷, 다섯. 아, 이 고양이도 의미 없어요? 자, 갑니다. 제발! <laughs>
ツリーの飾り付けは。
아, 미중복이긴 한데 하필이면 왜 네가 나왔냐, 하필이면? 아이씨. 아, 맞다, 맞다. 마지막 확정 있잖아. 아, 제발 샹크스. 아, 저번에도 안 줬는데. 어, 아까 그 상대 뭐야 그거.
色好みは断れ。
갑니다. 자, 제발 샹크스 주세요. 오! 뭐야, 대박!
面白い。
야, 드디어 먹었다, 씨. 와, 씨. 와, 나 이거 뽑기하기 잘했다. 야, 이거 샹크스 나왔어. 오, <laughs> 나이스.
ほらガキだ。面白い。
오, 이걸 뜬다고?
楽しんでるな。
아, 갑자기 나 뽑기 돌리고 싶더라고, 진짜. 와, 대박. 야, 이제 또 마지막 이거 하나 더 돌릴 수 있어요. 이거 그 사 회차에 보석 하나, 하나로 이게 연뽑 가능하거든요. 자, 여기에서 루피 나오면 진짜 오늘 해피엔딩 갑니다. 앞으로 일 년 반 이상 영 티어라고요? 샹크스 일당? 오, 뽑기 잘했다. 갑니다. 아우, 기분 좋다. 가자, 가자, 가자. 아, 왜 이렇게 고요해? 아, 이러면 안 나오잖아. 원래 한 개짜리에서 좀 나와줘야지. 그래 사람들이 많이 뽑지. 야, 어, 씨. 승규님 안녕하세요. 야, 꽝인가봐. 야, 그래도 미중복 많이 나오네. 바뀌어라. 바뀌어. 아이. <laughs> 초파 귀여워. 바뀌어. 나중에 한 수고 두 배, 세 배 할 때 이거 이렇게 중간에 한 개 뽑기 해주면 참 좋을 텐데. 아이, 꽝인가 역시.
아우. 아, 그래도 개이득이야, 개이득이야. 일단 백삼십 개로 샹크스 일당을 먹어서. 야, 뽑기 대성공, 대성공 이 정도 진짜. 야, 어디 갔어? 와, 샹크스.
聖者でも相手にしてるつ もりか？
이거 해적제 능력 뭐야, 이거?
お前らの目の前にいるのは海賊だぜ。
가로축 이십일 퍼센트 십사 초 방어. 어? 좋다. 이거 샹크스 일당 이거 해적대에서도 좋나요? 네, 이제 존버에서 루상이랑 그, 그 해적제 그 흰수염 있잖아요. 그거 노리려고요, 이제. 칠십 초 이하 방어력 오 상승. 이게 샹크스가 좋은 게 이 그 선언 그 교체 때 그것 때문에 좋은 거예요?
聖者で も相手にして るつ もりか？
이거?
お前らの目の前にいるのは海 賊だ。
인접한 슬롯 일치로 바꾸고 일 턴 그 공격력 일 점 오 배 요거 때문에 좋은 건가? 이게? 아, 대-, 대박이다 진짜. 나이스. 아, 저번에 제가 이거 뭐, 뭐 실패했었는데 오늘 갑자기 뭔가 느낌이 딱 오더라고. 그래서 잠깐 켰는데, 아, 오늘 기분 좋네요. 오랜만에. 이제 또 보석도 열심히 모아갖고 다음 그 흰수염 그리고 루상, 루피 상디, 제가 좋아하는 상디 그거 나오면 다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짧은 방송이었고 저는 잠깐 쉬었다가 여덟 시에 폭렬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폭렬 주말 방송을 할 거니까 이따 또 놀러 오시고, 자, 원피스는 다음에 그 해적제 그 흰수염 뽑기나 아니면 루상 뭐 그거 나올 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올게요, 여러분. 이따 봅시다. 감사합니다.